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시후티비입니다. 어, 어, 신비님이 아, <laughs> 그래서 내일 찍을 수 있다 하는데요. 암튼 전 지금 브라울, 아, 브라울이래 배그 <laughs> 하겠습니다. 지금 옆에 있는 분이 절 도와주실 거예요. 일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잘 돼야 돼. 잘 되는 게 가장 중요해. 잘하는 게 중요해. 웃음은 그렇게 신경 쓰지 말고. <clears throat> 갑자기 시작할게요. 가자, 가자, 가자. Let's go, man. Let's go. 아, 예, 들어왔고요. 가자, 가자, 가자. Go, let's go, go. 오, 이 느낌 오랜만인데, 음, 뭐지, 음. 암튼, 지금, 어, 네, 음. 일단, 제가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 어, 이거 뭐야. 어, 멋있으니까 일단 이거. 어, 멋있는데, 어, 멋있는데, 어, 어, 좋아, 좋아. 어, 형 찍고 있어. 어, 그래. 처음 하시는 분이라서. 아, 내가 아니지. 응, 응, 맞아, 맞아. 응, 지금 찍고 있구요. 지금 무기가 필요하죠. 뭐야, 뭐. <laughs> 아, 오, 사, 삼, 이, 일, Let's go! 어, 일단, 가장 좋은, 어, 뭐야, 저 에스엠지 미스터 데이즈 유월 이십일 일 오십까지. 그럼 내가 뭐 상관이야. 아, 음. 일단은, 어, 어떡하지? 어, 멋지다, 이거. 어디 갈지가 중요해. 일단 일 번님이 잘 뛰어내리셔야 돼. 저는 그냥 이쪽에 가가지고 저쪽 가거나 저쪽 가거든요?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방금 낀 거 아닙니다. 아, 긴장되네. 왜 뛰어내리지 않는 거야? 왜 안 뛰어내리는 거지? 아, 아, 내가 일 번이구나. 아, 아, 내가 일 번이구나. 아, 죄송해요. 어, 내가 일 번이구나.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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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어우, 민망하네. 일단은 사 번은 저를 쭉 따라오실 거예요. 일단은 사람 적은 곳으로 가가지고 사람 있는 곳으로 차근차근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분들은 다 가셨고요. 네, 다 가셨고요. 전 작은 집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분은 저 집을 하시고 저는 다른 집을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늑대야, 걱정하지 마. 우리 꼭 이길 수 있을 거야. 괜찮을 수도 있어. 괜찮아, 괜찮아. 푸, 소리가 안 나네. 뭐지?
아, 말이 없구나. <laughs> 어, 차다. 어, 차가 저, 어, 내가 봤었지. 뭐 내가 놀랐는지. 일단은 저분 데리러 가야죠. 어, 오시는구나. 어, 오세요, 빨리빨리. 일단은 부스터를 써가지고 저기 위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let's go. 일단 안전구역으로 잘 들어와 있어요. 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오케이, 헬멧. 본대. 여기 안에 본대. 에, 필요 없는 거. 어, 아, 내가 쏜 거구나. 어, 일단 필요한 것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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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일단 좋은 게 좋은 거지. 에. 가자, 가자. 본대랑, 어, 스카, 스카, 스카. 좋아, 좋아, 스카. 오, 스카. 어, 왜 쏘는 거야? 나, 나 좀 이상한데? 일단 필요 없는 거 버리고. 가자, 가자, 가자. 총 안 쏘기 위해서 이거 벗, 쓰지 말고 버리는 거지. 어허, 어허, 오, 에이케이엠. 좋아. 오늘의 에이케이엠 크네. 음, 필요 없었지. 일단은 필요 없는 거 또 버리고 내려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다 털었시고. 아, 왜 이렇게 빠르시지? 내가 느린 건가? 내가 느린 거지? 응. 그치? 아, 빨리 오세요. 가자, 가자, 가자. Let's, let's, let's go. 일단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일단 저 큰 집으로 갈게요. 어, 원래라면 이거 죽는 건데 안 죽었어. 오, 흔치 않은데. 원래 안 죽는 건가? 내가 모르는 건가? 일단은, 일단 계속해서, 어, 나 왜 쏘는 거니? 계속. 저분 계속 놀라시네. 죄송해서. 어떡하지. <laughs> 아, 문 때문에 못 내려갔어. 아. 가자, 가자. 일단 가자. 음, 일단 저기 갔다가 저기로 가자. 저기가 어딘데? 저기, 저기. 어, zoom in, zoom in. 가자, 가자, 가자. 다 털렸나? 털리지 않았는데 왜 이렇게 찔리는 거야? <clears throat> 오케이, 총알, 총이라도 건졌으니 뭐 필요한 거 다 있고. 총 맞았을 때 어떡하지? 붕대로는 그렇게 많이 버티지 않은데. 레드존이 활성화됐대요. 아우, 위험해, 위험해. 자, 저기 있다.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어? 빨리 오세요. 어디 가세요? 우리 가야 된다고요, 저쪽으로. 네, 빨리 나오세요, 문으로. 아, 왜 문으로 안 나오시는 거지? 아, 빨리 나오세요. 아, 어, 망, 망 봐야지. 어, 망은 봐야지. 아, 빨리 오시라고요. 일 인칭으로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어, 재밌을 것 같아. 일 인칭으로 하자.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 아, 치즈뽀뽀 아니야? 어. 일단 길을 타고 가자. 길 타고 일탈하였습니다. 음, 어, 일단 여기 털자. 어, 털렸네. 에이. 문 열려있었지. 에이. 어, 일단 여기 털자. 어. 얘 뭔가 있을지. 아, 나 등장하기 나 후라이팬이 필요하다. 후라이팬. I need 후라이팬. 음, 기관총이죠. 어, 어, 나 왜 쏘는 거냐? 일단은 계속 둘러봐야 돼, 둘러봐야 돼. 혹시 몰라. 둘러봐야 돼. 무조건 둘러봐야 돼. 이 층 가자. 이 층. 이 층에 뭔가 더 없는 거. 창고인데 뭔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업데이트 했을 때는 이제 상자 같은 거 안에, 상자 안에 뭐 들어있거나 그러면 좋겠어요. 어찌됐든. 일단은 이제 가야 됩니다. 아, 여기 레드 존. 제가 한번 운석에, 어, 팀 아, 네. 운석에 맞아서 죽은 적이 있기 때문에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요, 그게. 그래가지고 레드 존은 피해 다니는 게 좋아요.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레드 존에 뭐야? 그냥 드론이 발사한 게 아니야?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운석이 떨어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괜찮아, 자연스러웠어. <clears throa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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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총총, 아, 아닌가? 어, 누가, 누구 있다, 누구 있다, 누구 있다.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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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누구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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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일단, 일단 필요한 거 다 챙기고요. 그다음에 이런 주, 어, 근데, 근데, 어, 일단 주사위부터 자살한다. 으, 자살.
어. 그래도 붕대를 사용. 붕대를 사용. 저 차 타고 왔. 어, 저 차 멋있는데? 어, 붕대 감사합니다. 어, 붕, 어, 아, 붕대 아니지. 어, 응급처치 감사합니다. 죽을 뻔한 걸 살리셨네요. 안 부셔. 부셔야 되나? 안 부셔도 아. 가자, 가자. 털렸나? 안 털렸겠지? 털렸나? 털렸네. 에이. 일단 다른 데도 가봐, 다른 데도 가봐. 혹시 몰라. 잠깐만. 우리 팀원 둘 다 죽었는데, 다른 사람들? 죄송합니다. 일단 멀리 있는 적을 대비해서 zoom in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나이퍼맨. 아무도 없어. 오케이. 보통 뭐 프로 배그 그분들 보시면 원래 풀숲 같은데 막 사람들이 막 엎드려서 있고 hi 하면서 쏘고 있던데 저는 프로 배그가 아니라서 그런지 그런 게 없네요. <laughs> 어, 자충돌 일어났고 일단은 최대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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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달려라 달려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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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가려 했어. 아, 이쪽으로 가려 했어. 하, 오늘은 느낌이 안 좋은 것 같아요. 주변 경계, 네, 알겠습니다. 주변 경계 할게요. 잘 하자, 경계. 어, 여기 누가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일단은 전 저기를 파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지? 가까이 있는 적을 대비 이것을 점프! 어, 어, 다시 점프! 후! 가자, 가자, 가자. 아, max구나. 어, 백팔십네. 음, 좋은 게 없는 거. 누가 총 쏜다. 누가 총 쏜다. 차 탄다. 아닌가? 차, 차 탄다. 어, 저기 누구 있어. 누구 있어. 누구 있어. 어, 피 충전해야 돼. 어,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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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어, 어? 치료해야 된다는 생각과 싸워야 된다는 생각이 맞먹으면서 어떻게 된 거지? 잠깐만, 나 진짜 민망한데? 진짜로 민망한데? 잠깐만요. 아. 네, 여러분, 아무튼 제가 배그를 해봤는데 그다지 운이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실버 열등이네. 아무튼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